자, 요 친구를 전개한 식에서 x 세제곱 계수와 x제곱의 계수만 뽑아내라. 구할 수 있겠죠. 얘를 예쁘게 써볼게요. 이거 하나, 이거 곱한 거지 그냥. 제곱이라는 것은. 그럼 나는 x 세제곱만 알고 싶은 거 아니야. 그럼 갈게. 이렇게 하면 x 네제곱이죠. 필요 없어. 얘만 해. x 세제곱이야. 얘도 필요 없어. x제곱이잖아. 안 쓸 거야. 어, 잠깐만. x제곱 물어보네. 자, 이러면 이제 그냥 다 씁니다. 알겠지? 물어보는 게 이렇게 또 두 개인데 헷갈리게 만들어 놨네요. 그러면 그냥 고민하지 말고 다 써버립시다. 요렇게. 그 다음에 요렇게도 갈까? 요렇게도 가면, 요렇게 가면, 그 다음 마지막 일이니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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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됐다. 정리합시다. x 네제곱 한 개 그대로 있고 세제곱이 하나, 두 개 있죠. 두 개의 x세제곱이다. 이제곱은 하나, 둘, 세 개 있죠. 세 개의 x제곱이다. x는 두 개 있다. 그리고 일 한 개 있다. 따라서 x세제곱의 계수 이죠. 더하기 x제곱의 계수 삼이죠. 는 넘버 파이브. 됐나? 넘어갑시다. End.